우리가 여기서 가만히 있는 이유가 뭐지?
음.
서두르지 마, 친구들. 재밌는 것들이 잔뜩 준비되어 있으니까. 봐봐, 심지어 껌 자판기도 있어.
Uh-huh.
모두 봤어? 그럼 시작하자. 헤이, 수지, 저기 뭐 있어? 어, 잭이 장난치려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못 봤어? 이상하네. 이제 네 색연필도 안 보일 거야. 이제 어떻게 그림에 색을 더할 건지 생각해봐. 와, 스키틀즈. 이거 진짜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데. 응? 미안, 잭. 수지가 이겼어. 잭, 조심해. 여자애들이 뭘 할지 몰라. 엠마도 만만치 않아. 이제 잭이 뭘 그릴 수 있을지 보자. 뭐라고? 연필이 안 그려져? 그래서 경고했잖아. 이것도?
Oh.
나머지도? 내가 말했잖아. 종이가 비누로 덮인 것 같지 않아? 시간 끝. 이제 너의 작품을 보여줄 시간이야. 엠마, 내가 너라면 조금 더 색을 추가할 거야. 잭, 솔직히 말해봐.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수지, 너의 작품이 최고야. 그러니까 자판기는 네 거야. 수지, 상을 받아. 상상력을 발휘했잖아. 이제 껌을 꺼낼 동전을 찾아야지. 뭐? 주머니가 없다고? 남자애들은 이런 일이 없겠지? 어머, 색깔의 폭발? 좀 과했나봐. 모니카, 챌린지 때문에 배가 고픈 거야? 왜 그렇게 몰래 먹어? 내 창의력을 보여줘. 초콜릿 분수를 바로 꺼내보는 건 어때? 이거야말로 제대로지. 애들도 좋아하네. 상은 최고야. 잭은 어떤 수를 써서라도 이걸 얻으려고 할 거야. 경쟁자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말이야. 엠마, 안경 잃어버렸어? 잭, 뭐라고 둘러댈 거야? 최근 패배 쓴맛을 달래려고 했다고? 아니, 초콜릿으로? 엠마, 빨리 써봐. 어때? 훨씬 좋아졌어? 뭐가 보여? 이 색깔이 뭐야? 그 색은 아니야. 운이 안 좋네. 잭도 필요한 색을 못 찾았어. 친구야, 모든 걸 섞어봐. 뭐가 나올지 몰라. 알겠어. 아무것도 안 나오네.
수지, 넌 탁월한 예술가인데 이제 갈색 물감만 추가하면 돼. 없다고? 초콜릿 분수에서 가져와봐. 영리하네, 수지. 넌 정말 천재야. 잭, 너 뭐하고 있어? 당연한 방법인데 놓치고 있잖아. 뭐 됐어. 넘어가자. 수지, 너의 그림은 오리지널처럼 보이네. 제 건 좀 추상적이지만 늘 그렇지 뭐. 엠마의 그림은 색감이 풍부해. 정말 생동감 넘쳐. 당연한 승리야. 축하해. 예상 못했지? 너를 위해서 초콜릿 분수가 기다리고 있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따뜻해, 더 따뜻해. 그래, 찾은 것 같아.
Oh.
엠마야, 행동 좀 자제해. 너무 기뻐하네. 마치 처음 초콜릿을 먹어보는 것 같아. 봐봐, 이게 최고의 운동화야. 모니카, 내가 너라면 이걸 갖고 있을 거야. 딱 맞네. 잭의 눈이 반짝거려. 뭔가 꾸미고 있는 게 분명해. 아, 구두 밑그림을 그려서 더 잘 그리려고 하는 거야? 신발 외형만 그리면 충분할 것 같아? 두고 보자. 왜 그래? 숨을 못 쉬겠어? 미안하지만 방독면만이 답이야. 수지, 너한테 잘 어울리는데 색깔도 맞고. 수지가 좋은 본보기를 보여줬어. 엠마, 뒤처지지 마. 너도 산소가 필요해. 도움이 안 돼? 시간이 끝. 잭, 네가 잘 해냈길 바래. 수지 작품이 더 멋져. 하지만 잭, 너 건 너무 실망스러운데? 엠마는 어디 갔지? 수지, 너가 또 이겼어. 자, 여기 새 운동화야. 가져가서 잘 신어. 내가 있어야 할 자리인데. 어? 이게 좀 낡았네? 잭, 당황하지 마. 아무도 없으니까. 운동화는 너 거야. 자, 다음 뭐지? 멋진 드론이네. 오, 수지. 이런 걸 원했다고 말하지 마.
음.
잭, 누가 안 원하겠어? 엠마, 너도? 열심히 하네. 그럼 최선을 다해봐.
안 돼, 친구야. 이건 네 거 아닌데? 너무 끔찍해. 더 나은 아이디어를 내봐. 벌써? 빠른데? 잭도 뒤처지지 않네. 수지한테 붓을 찾으라고 부탁했어. 그의 계획이 뭘까? 명백하게도 또 하나의 장난이야. 여자아이들은 잭이랑 같이 하는 걸 후회하고 있어. 아, 수지 뭐? 내 친절함 때문에 완전 벌 받았어? 저 뒤집힌 컵 보여? 누가 꾸민 것 같아? 네 종이 완전히 망가졌어. 하지만 잭은 시간을 맞춘 것 같네. 수지, 미안해. 네 작품은 얼룩투성이야. 알잖아. 별로야. 잭, 네 그림은 정말 멋져. 잘했어. 엠마, 너 좀 다른 걸 보고 있었나 본데. 이번 라운드에 승자가 나왔어. 바로 잭이야. 드디어 상을 받아. 드론이 내 손에 들어간다. 그래, 보물아, 이리 와. 어? 제어가 안 돼. 에이, 어디로 가는 거야? 알겠어. 자기 자리로 돌아가네. 엠마가 다 속여서. 잘했어, 엠마. 네가 이겼어. 겜돌이들의 꿈인 보호 헬멧이야. 여기 있는 모두가 원할 거야. 왜들 가만히 있어? 시작해. 와, 이런 멋진 게 있는 줄 몰랐어. 난 꼭 이겨야 돼. 잭, 걱정 마. 여자애들은 이 헬멧에 관심이 없어. 하지만 뭔가 꾸미고 있는 게 분명해. 엠마, 일어나. 메시지가 왔어. 수지한테 왔는데? 뭐라 그래? 뭔가 음흉한 것 같은데 넌 신경 안 쓰는 것 같네. 마무리할 시간이야.
아.
잭, 끝내. 여자애들, 미안하지만 너희 작품은 좀 별로야. 노력할 필요도 없어. 이번 승리는 잭인데? 드문 일이지만 이번엔 잭이 맞아. 그의 그림이 최고야. 승자를 축하해. 봐봐, 여자애들이 얼마나 진심으로 축하해주는지. 잠깐만, 이제 시작이야.
잭, 네가 부러울 정도야. 단 한 가지를 제외하면. 너에게 주어진 건 그냥 헬멧이 아니야. 특별한 서프라이즈가 있지. 서두르지 말고 써봐. 경고했잖아, 친구야. 여자애들이랑은 농담은 금물이야. 날달걀 완전 최악이다. 어떤 사람들은 머리카락이 아주 좋다 하지만 그들이 네가 좋아할 거라고 진심으로 생각했을까? 다음 상은 여자아이들을 위한 거네. 너희 눈이 반짝이네. 와, 기대된다. 빨리 써봐. 잭, 넌 긴장 풀어. 이런 건 너한테 안 어울려. 여자아이들이 상을 위해 싸우고 있어.
Oh. Mm.
그들은 이미 파티에서 저 옷을 입은 자신을 상상하고 있어. 엠마, 친구의 조언을 받아들여. 더 많은 반짝이를 추가해.
Ah.
반짝이는 많을수록 좋아. 더, 더 많이. 많은 건 그냥 털어내면 돼. 그래, 훨씬 낫네. 엠마, 넌 너만이 아니라 친구도 도와줬구나. 하지만 걔한텐 이상이 필요가 없어. 자, 한번 봐볼까? 수지, 얼굴은 좋았어. 근데 의상은 좀 그래. 잭, 넌 탁월한 예술가야.
Oh.
엠마, 더 연습해야겠어. 그러니까 상은 잭에게 돌아갔어.
You. What?
와, 누가 알았겠어.
What?
정말 운이 좋네, 잭. 어서 상을 받아가. 필요 없어? 여자애들한테 다 잘 어울릴 것 같아. 완전 굴욕이네.
Mm. Mm.
다음 상은 더 엄청나. 원격 조종 자동차야. 안에 다양한 초콜릿도 있어. 어때? 괜찮지? 라운드를 시작할 때가 됐네. 잭, 이건 네 선물이야. 그래, 이걸 위해 싸울 준비가 된 것 같아. 잭, 너무 몰입했다고 엠마를 다치게 하면 안 돼. 분명해, 그의 악랄한 계획의 일부야. 엠마, 그가 네 그림을 망쳤어. 빨리, 아직 고칠 수 있어. 잭, 네 그림을 봐. 자동차는 스스로 그려지지 않아.
Ah.
수지, 이상한 걸 생각하면 안 돼. 네 모든 꿈이 이마에 써 있어. 현실로 돌아와.
이렇게 보이는데 완벽한 초는 완벽한 소녀를 위한 거라고. 수지, 꿈꾸는 게 아니라 손으로 일해야지. 일어나. 자, 얘들아, 마지막 라운드야. 결승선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 수지, 서둘러. 친구들이 너를 앞서가고 있어. 미안, 수지. 너무 오래 꿈꾸고 있었네. 잭, 멋져. 아주 멋진 그림이야. 엠마, 또 실패했네. 우리에게 챔피언이 있는 것 같아. 만세! 그리고 자동차는 바로 잭이 받게 됐어. 면허증은 있지? 어? 열쇠는 어디 있어? 음? 모니카가 말없이 떠나네. 어디로 가는 거지? 새 자동차와 함께 흥미진진한 여행을 떠나고 있어. 모니카, 너 정말 그걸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그럼 너도 뭔가를 그려봐. 너의 음식 기다리고 있어? 받아. 엄청 매울 것 같은데. 어때? 빨리. 하나, 둘, 셋. 아니야? 메리, 너가 용감하니까 시작해봐. 칠리 하나랑 스파게티 많이. 그게 정답이야. 뭐? 아니라고? 참아봐.
Aww.
봤지? 그렇게 무섭지 않아. 이제 스파게티 다 먹어도 돼. 메리가 해냈으니까 앤디도 할 수 있을 거야. 너 그거 일부러 그런 거야? 아니면 다 먹기 싫어서 그런 거야? 그래, 긴장해서 그런 거겠지. 앤디가 이럴 정도면 제스는 어떡할까?
Mhm.
그래, 시작 먼저 해. 그러고 보자. 와, 이제 제스가 아니라 불 뿜는 용이 됐는데? 앤디 고마워. 언제나 소화기를 준비하는구나. 야, 넌 커서 뭐가 될래? 소방관? 고마워, 앤디. 풀파티 같아. 자, 음식은 어딨지? 왜 그렇게 성급해? 메리, 네가 마법사라면서 왜 앤디한텐 도넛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Mhm. Huh?
백 개의 도넛은 너를 위해 남겨둔 거야? 좀 너무한데? 앤디는 배고픈데 음식이 한 입거리밖에 없어. 괜히 입맛만 돋궜네.
그래도 금방 먹었어. 이제 제스 차례야. 제스, 제스, 뭐 하는 거야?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고르는 거야? 가장 맛있어 보이는 도넛이 뭐야? 조심해. 이거 도넛이 아니라 손가락이야. 이게 바로 욕심이 사람을 망치는 거야.
Oh.
메리, 이제 너만 남았어. 시작해봐. 뭐야, 너 뭐 하는 거야? 저글링을 마스터하려면 몇 년을 연습해야 되는지 알아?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 이제 그만해, 메리. 먼저 공으로 연습하는 게 좋겠어.
Mm-hmm.
그럼 적어도 도넛 샤워는 안 하잖아. 드디어 정신 차렸네.
What?
얘들아, 풍선은 왜 필요해? 그 안에 추파춥스가 들어있었거든. 대박, 진짜 멋지지 않아?
Mhm.
앤디, 맛있어?
Uh, yeah.
근데 이빨 조심해. 메리도 참지 못했네. 앤디, 네 막대기 필요 없지? 메리 풍선 안에는 추파춥스가 하나가 아니네. 더 재밌겠는데. 와, 또 마술이야? 넌 정말 상상력이 풍부하구나. 여러 가지 맛이 많네. 이제 제스 차례야. 우와, 네가 제일 많이 받았는데 한 그릇 가득 있어.
Wow!
Mhm.
머리부터 푹 빠져들고 싶네. 좋은 생각이야. 메리, 또 한 번 마법 보여줘. 맛있는 간식 만들어줘. 초콜릿? 딱 좋아. 운이 좋네. 친구들이랑 나눠 먹는 건 어때? 안 될 것 같아? 뭐? 알아서 챙기라고? 거뜬하지. 첫 시도에 초콜릿 산이 생겼어.
Mhm.
제스, 그거 어떻게 할지 생각해봤어? 전자레인지에 녹이려고? 너무 오래 돌리지 마. 몇 초만 돌리면 돼. 한 그릇 가득 뜨거운 초콜릿이 생겼어. 만약을 대비해서 빨대는 항상 들고 다니네. 진짜 맛있어. 초콜릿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지.
우와.
정말 멋지다. 어때? 배불러? 앤디도 소녀들한테 뒤지지 않아. 실력과 행운은 완벽한 조합이야. 그래서 무려 백 개의 초콜릿바를 얻었어. 이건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건축 재료로도 쓸 수 있겠는데? 성 하나도 지을 수 있다고. 진짜 멋지지?
Yeah.
이제 한번 먹어볼까?
메리는 벌써 배고파졌는지 친구를 도와주러 가는데? 안 돼! 탑이 무너졌지만 초콜릿 맛은 그대로야. 그래서 앤디도 전혀 기분 나빠하지 않았어. 버튼이 있으면 누르는 게 당연하지. 누르라고 있는 거니까. 콜라? 나쁘지 않네. 빨리 열어봐. 뭐, 안 돼? 캔 고리도 부서졌어? 드릴이 있어서 다행이야. 이상하네. 왜 콜라가 안 나오지? 정말? 이게 뭐야?
Hmm.
이게 뭐지? 시원한 샤워는 언제나 좋지.
Oh!
제스, 너 차례야. 와, 캔이 엄청 많아. 멋지긴 한데 빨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Oh.
정말 대단해. 나도 이렇게는 생각 못했을 거야. 천재적인 발명품 덕분에 모든 캔을 동시에 마실 수 있어. 이렇게 제스도 성공했어. 이제 앤디 차례야. 초콜릿으로는 탑을 쌓았고 콜라로는 벽을 만들었네. 이거 완전 축제잖아. 앤디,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을까? 오, 똑똑한데 하나씩 따로따로 마실 필요는 없지.
Yeah.
장식 그만하고 본격적으로 시작해. 앤디, 메리가 널 정말 좋아하는데? 이게 뭐지? 이런 장난이라니. 힘내, 앤디. 그리고 잊지 마. challenge에서는 누구도 믿으면 안 돼. 피자, 최고다. 드디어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어. 먼저 치즈를 더 얹어야지. 이제 완벽해. 조금만 더. 이제 먹어봐. 정말 맛있다. 메리도 치즈를 더 얹기로 했어. 치즈가 들어가면 모든 음식이 맛있어지지. 피자는 더더욱이. 나도 벌써 군침이 도는데 아주 맛있게 먹는 걸 보니 피자가 정말 맛있나 봐. 앤디한테는 치즈를 엄청 많이 줬어. 마음껏 즐겨. hover mode 시작. 좀만 더 견뎌. 맛있는 점심은 노력해야 먹을 수 있어.
앤디, 잠들면 안 돼. 얘들아, 이건 너희가 조금 더 먹을 수 있는 기회 같아. 잘 자, 앤디. 얘들아, 치즈라고 외쳐봐. 그럼 미소가 입에서 떠나지 않을 거야. 앤디, 잘 잤어? 근데 피자는 어디 갔어? 핫도그다. 운이 좋은데? 제스, 하나밖에 없어? 안타깝다. 근데 메리한테는 핫도그가 산더미처럼 많은데? 괜찮아, 제스. 다음번에 꼭 운이 좋을 거야. 일단은 주는 대로 먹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Mm-hmm.
앤디가 참을 수 없나 보네. 아주 작은 한 입만 먹어보려 하는데?
Huh?
정말 서투르다니까. 소시지가 미끄러운 걸 알았어야지. 흠. 메리, 다른 사람 실수를 보고 배워. 떨어뜨리지 말고 먹어봐.
Ah.
그래, 큰 빵이 널 구해줄 거라 생각해? 한번 봐보자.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떨어뜨리지 않고 손도 깨끗하네. 대단한데? 브라보! 너의 창의력은 정말 놀라워.